여기 하각이고, 하각에서 내려오는 게 칠 번, 그 위가 어, 육 번.
여기 겸, 어, 겸, 어, 여기 위에서 조금 예. 음,
그래서 여기서 팔꿈치, 여기 손으로, 요거, 요거 돌기로, 요 돌기로 세게가 아니에요.
음, 음, 음,
세게 컨셉이 아니라 살짝 체중만 지그시, 지그시. 만져보세요. 여기. 아까 여기 만지고 있으세요?
음,
그러면 요 느낌이랑 요 느낌이랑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세게 누르면 안 돼요. 느끼기만. 음. 톤의 변화가 있는 데를 찾는 거야. 없으면 좀 더 아래쪽. 지금 좀 어때요?
음, 조금 유연해지고 예.
유연해진 것 같아요? 여기 잡고. 자극 정도. 처음엔 자극. 음.
음,
두 손으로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극이 줬으면 아까처럼 잡은 상태에서.
음,
이게 극돌기니까 횡돌기 라인도 다 따라가면 되죠.
음,
육 번에서 티 삼 번까지니까.
음,
그죠? 횡돌기 다 따라가서 여기를 내 손으로 이렇게 잡은 거를 이게 밀, 이렇게 미끌리는 게 아니라 횡돌기를 잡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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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잡은 거를 그냥 미는 정도만 그냥. 어, 내 손이 떨어지지 않아요. 느껴지죠, 선생님?
음,
이게 이렇게 미끌리는 게 아니라 미끌리면 놓치는 거잖아요.
음, 음.
이렇게 잡아놓고, 예, 어, 눌러놓고 그냥 몸만 이렇게 하나, 후, 둘, 그쵸.
아, 그래도 눌, 눌, 음.
살짝, 셋, 넷, 다섯, 살짝, 살짝 만져보세요.
그럼 이 근육을 민, 민, 민,
그쵸? 요 근육, 요 근육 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내려가죠.
음. 아, 저 밑에까지 내려가게. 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유지, 셋, 둘, 셋.
어, 여기까지 내려.
이게 휴, 거, 거, 여기까지 내려가는 게 뭐예요? 흉, 흉추 십오, 십이 번까지 내려가는 게 흉반극근.
음,
어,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교집합 다 걸리는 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나는 지금 경방, 그, 두방극근을 하려고 하는 건데, 경방극근도 교집합이 되고, 여기도 교집합이 돼.
음, 음,
그래서 갈 때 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음,
흉방극근까지 갈 때는 이런 식으로 같이 밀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천천히 풀어주고.
음,
하나, 둘, 셋, 넷.
음,
얘 특징은 뭐예요? 횡돌기를 자꾸 밀면 돼요.
음,
횡돌기. 근데 느낌상 보다 얘는, 아, 두방극근이라고 내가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
음,
나중에 횡돌기에서 갈비뼈까지 가는 게 주 최장근이에요. 얘는 뭐예요? 횡돌기에만 붙어 있고, 나중에 최장근 할 때는 갈비뼈하고 횡돌기랑 같이 붙어 있고.
음,
그럼 특징이 뭐였어요? 횡돌기랑 미는 거하고 갈비뼈하고 같이 미는 거하고 근육이 달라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특징을 찾아서 그 특징에 맞게끔 그 근육을 호흡하고 움직여 주시면 돼요. 음. 다시 만져보세요.
음, 그러네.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해요. 정확히 아는 거.
타점이 중요한.
네, 타점. 선생님 말하는 정확한 게 뭐, 타점. 음. 내가 어디를 만질 거냐. 이 근육을 풀기 위해서 어디를 만질 거냐. 그 근육을 세게가 아니라 정확한 그 깊이만 살짝 만져주면서 변화 있는 만큼만 살짝 자극을 주면 돼요. 근데 이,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느껴보세요. 지금 제가 정확히 근육이만 살짝, 살짝 만졌어. 근데 이걸 좀 더 세게 눌러서 이렇게 뼈를 눌러버리면 이건 뼈 마사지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사실 만져, 그냥 만져도 이거 다 뼈예요. 누르면 이거. 그쵸? 이건 다 뼈야. 여기를 세게 할, 팔꿈치로 할 필요가 없어요. 남자들 저처럼 근육이 두꺼운 사람들은 팔꿈치로 해도 되는데 여성분들 할 때 여기 팔꿈치 하는 건 대부분 뼈를 만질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렇죠.
네, 보세요. 지금 손으로 해도 지금 이게, 이게 뼈예요.
예.
이게 뼈예요, 지금. 이게 뼈란 말이에요, 선생님.
아파요?
이게 지금 뼈란 말이에요, 이게.
아, 아파요? 뼈니까 아프지.
어, 근데 뼈 위를 살짝 문질러 주는 거예요, 뼈 위를. 왜 이 근육들이 다 어디 붙어 있으니까? 갈비뼈, 횡돌기.
아니, 근데 요, 요게, 이게,
음. 그 근육 뭉친 거, 그 근육을 뭉친 거고.
아, 이게 근육.
그러니까 여기를 팔꿈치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선생님 여기서 팔꿈치를 보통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네, 그렇죠. 저희 그렇게 하고.
좀만 싫으면 이게 다 팔꿈치가 되버려요. 이게 다 이게.
아, 이게 근육이네, 그러니까.
예. 예. 근육을 만지려면 굳이 팔꿈치를 쓸 필요가 없어요. 음.
그러면은 좀 풍채가 있는 남자들 같은 경우.
남자분들은 해도 되지. 남자분들은 이제 두꺼우니까, 두껍고 이게 근막이 딱딱하신 분들은 손으로 하기 힘드시니까는 팔꿈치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실,
예. 이게 이렇게 하고 싶다면은 좀 세게 해서 들어가도 되는 거죠?
그렇죠, 하셔도 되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풀기 위해.
예.